웨이트하러 출발. 나는 얼죽아. 웨이트장 도착. 웨이트 첫 번째, 딥스 열 개, 턱걸이 열 개, 윗몸 일으키기 열 개. 다음으로 이동. 스텝 킥 열 번. 영상은 짧은데 애들이 세 시간 십육 분 동안 걸어다녔음. 이제 애들은 운동 끝. 난 계속해야지. 팔굽혀펴기 열 개, 윗몸 일으키기 열 개, 배밀기 열 개, 왼손 오른발 닫고 오른손 왼발 닫기 열 개, 주먹 쥐고 팔굽혀펴기 열 개, 트위스트 열 개, 스쿼트 열 개, 한발 데드리프트 열 개. 마지막 덤벨 운동 열 개. 마무리. 오늘 정말 수고 많았다.